제가 아까 소개를 했습니다. 소개를 받았습니다만 진보집권 플랜 책을 내고 전국을 돌면서 마이크를 잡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제 강의실이 아니라 강의실 바깥에서 대중연설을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서 우리 문성근이 왜 필요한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고 지금까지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정치적 민주주의가 후퇴했습니다. 보통의 시민이 정부의 경제정책에 문제가 있다고 인터넷에 글을 올렸더니 그 사람을 잡아넣었습니다. 구속수사를 했습니다. 미네르바 사건입니다. 언론인이 정부의 통상정책에 문제가 있다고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방영을 했더니 그 기자, PD, 작가를 잡아넣으려고 기소를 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들어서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습니다. 범죄 혐의도 전혀 없는 민간인을 조직적으로 대규모로 샅샅이 뒤지면서 사찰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도대체 개명천지에 있을 수 있는 일인지, 우리가 1987년 6월 항쟁을 통해서 이루어온 민주화의 수준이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수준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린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더 화가 나는 것은 이런 사건들, 아까 봤던 미네르바 사건이나 PD수첩 사건이나 기소를 했는데 대법원에서 모두 무죄가 났습니다. 무죄가 났으면 수사를 하고 기소를 했던 검사들은 사과를 하거나 징계를 받거나 승진상의 불이익을 받아야 됩니다. 커녕 이런 일이 있기는커녕 그걸 수사했고 기소했던 검사들은 모두 승진하고 출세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최근에는 드디어 그 끝에서 마지막 터져오른 게 뭐냐, 민간인 불법 사찰이었습니다. 민간인 불법 사찰이 터지고 나니까 지금 뭐라고 그러냐면 그건 참여정부 때도 했다라고 덮어씌우길 물 흐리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경찰청에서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현재의 경찰청에서 그 청와대가 얘기한 80%의 자료는 경찰청이 원래 적법으로 했던 그 직무감찰이었다라고 현재의 경찰청이 발표를 했습니다. 청와대의 거짓말이 다 현재의 경찰청에서 밝혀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간인 사찰이라는 엄청난 범죄입니다. 이것이 만약에 청와대에서 어디까지 보고되었는가를 확인되고 이명박 대통령께서 보고받았다는 것이 확인된다면 다른 나라 같으면 당장 정권이 물러가야 할 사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우리 물타기를 시작해서 지난 정부의 적법한 직무감찰로 물타기를 하거나 또는 답을 하지 않거나 이런 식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명박 대통령께서 지난 대통령 선거 시기에 광고를 찍으셨습니다. 그 광고에서 국밥을 드시면서 뭐라고 하셨냐? 경제만큼은 살리겠다 하셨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집권 이 4년간 경제가 살아났습니까? 아니요. 안 살아났습니다.
철저히 죽었습니다.
일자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복지가 어떠합니까?
무너졌습니다.
지금 청년들은 어떠합니까? 등록금 내고 졸업하면 비정규직만 기다립니다. 비정규직으로 취업을 했다 하더라도 연애하기도 결혼하기도 힘듭니다. 왜? 집을 얻기가 힘듭니다. 이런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복지 수준 OECD 평균의 가장 최저 수준을 만들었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합니다. 갑자기 다시 한번 복지와 경제민주화를 새누리당이 이루겠다고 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안 돼.
제가 저희 집 동네에 플랜카드가 붙어있는 걸 봤습니다. 새누리당 1번 플랜카드에 복지, 경제민주화라 적혀 있습니다. 지금까지 4년간 복지와 경제민주화라고 하면 족족이 반대했던 분들이 선거를 앞두고 그 복지와 경제민주화를 이루겠다고 합니다. 이걸 어떻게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용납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부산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부산에서 태어나서 여기서 구덕초등학교, 대신중학교, 해강고등학교 나왔습니다. 저희 동생, 부모님, 형제들 다 여기 살고 있습니다. 제가 이 부산을 떠난 지가 오래됐고 됐습니다만은 매년 1년에 몇 번씩 내려옵니다만은 세월이 갈수록 제가 알던 부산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제가 알던 부산은 뭐였냐? 단순히 부산 갈매기, 롯데자이언트가 아니라 가장 활력 있는 도시, 생기 있는 도시, 서울 다음으로 제2의 대한민국 제2의 도시였습니다. 지금은 가장 늙은 도시, 가장 일자리 없는 도시, 복지 수준 가장 낮은 도시가 됐습니다. 이 결과가 무엇입니까? 1990년 민자당 집권 이후에 22년간 부산 시민은 특정 정당에 올인해왔습니다. 막대기만 꼽아도 뽑아줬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부산 경제가, 부산 민생이 나아졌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또 부산 경제, 부산 민생 등등에 대해서 책임지겠다고 합니다. 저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전 이제 바꿔야 할 때입니다. 부산을 위해서도, 대한민국의 정치적 민주주의를 위해서도, 대한민국의 사회경제적 민주주의를 위해서도 바꿔야 됩니다. 바꾸는 것을 어떻게 출발할 것인가? 4월 10일에, 11일에 여러분의 표 한 표, 여러분의 친인척, 친구, 지인 10명씩 데리고 오셔야 됩니다. 그 표를 찍어야 됩니다. 그 표를 누구에게 찍을 것인가? 저는 추호의 의심도 없이 바로 옆에 있는 문성근 후보라 생각합니다.
문성근 후보가 단지 명배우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부러진 화살에서의 명연기를 보고 저는 소름이 끼쳤습니다. 악랄한 판사 역할을 너무 잘했습니다. 권위주의적이고 엘리트 검사, 사람을 무시하는 판사 역할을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그러나 문 후보께서는 단순히 영화배우로서만이 아닙니다. 최근에 들어보셨겠습니다마는 현재 민주통합당이 만들어지고 야권연대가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 토대를 만들었던 분입니다. 100만 민란을 했습니다. 100만 민란이 무엇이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정권이란 건 창출 안 된다. 한나라당 정권은 재창출될 거다. 우리는 질 거다. 라고 할 때 모두가 낙담하고 비관하고 패배주의에 있을 때 문성근 후보는 전국 곳곳의 시장통과 골목을 쫓아다니면서 야권 연대하자, 통합하자, 이길 수 있다고 외쳤습니다. 저는 문성근의 그 한 발 한 발, 그 한 땀방울 땀방울, 한 외침 한 외침, 이 쌓이고 쌓여서 지금 이 정도까지 왔습니다. 지금 이 정도까지 온 곳에 토대가, 그 기초가, 그 씨앗이 누구에 의해서 뿌려졌는가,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졌는가, 저는 문성근이라 봅니다. 전국적으로 인지도 있는 사람입니다. 전국적으로 누구나 나가면 얼굴 아는 분입니다. 이분이 서울에서 나가면 당선됩니다. 왜 안 되겠습니까? 서울 지역 강남 아닌 분 쪽에 나가면 쉽게 당선될 겁니다. 지금 분위기 좋거든요. 근데 왜 문성근이 굳이 얘기하는 적지에 이곳에 왔느냐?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문성근이 지금 문성근 후보가 국회의원 배지 하나 단다는 게 문성근 인생에 무슨 도움이 됩니까? 충분히 배우로서 유명하고 충분히 이름이 알려진 사람입니다. 그러면 금배지 하나 달아서 부귀영화를 꿈꾸려고 문성근 이 자리에 섰겠습니까? 다른 일이 있는 것입니다. 부산과 대한민국과 그다음 노무현 대통령의 유지를 잇기 위해서 일부러 이곳에 왔습니다. 여기서 문성근을 살려야 됩니다. 살려서 보낼 때 우리가 살고 부산이 살고 그리고 대한민국이 삽니다. 밀어주십시오.
조국 교수님 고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